어, 여기는 바로 남양주시 화도읍 금선사 가는 길입니다. 금선사 가는 길은 비포장도로입니다. 아, 일반인들은 걸어가기가 좀 그렇겠네요. 어, 일주문. 네, 일주문이 천왕문. 아, 이 무덤은 금선사. 자, 주차할 수 있는 곳에 차를 세우고 이제 올라가 봅니다. 자, 아무도 없어요. 아, 사람 한 사람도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오직 나만의 공간. 오, 여기는 근데 콧구멍처럼 보이는데, 오, 묘하게 생겼습니다. 콧구멍인가? 코길인가? 저기에 철물 구조도 있고 자연 그 바위들이 어, 천년의 숲처럼 보이고요. 이 속에 과연 뭐가 무엇이 들었을까? 어, 고분 같기도 하고 가야시대의 묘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울창한 깊은 계곡에 물이 또 흐르고 있어요. 자, 도로를 포장하지 않는 어, 자연 그대로의 비포장길. 와, 어마어마합니다. 기와장으로 다리 경계를 이렇게 만들어 놓네요. 이것도 어디, 어, 조각품 같아요. 아, 조경도 아주 잘 돼 있어요. 사찰답지 않게 어, 철로 된 구조물도 있네요. 저기 과연 뭘까 궁금합니다. 자, 여기서 다시 내려보면은 고분군 유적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뒤를 돌아보면은 와, 저기, 와, 이 넓은 곳에 잔디를 참 잘 가꿨네요. 와, 자, 높은 산 거의 정상 부근에 큰 사찰이, 그것도 다양한 구조물들이 있는 그런 절입니다. 멋져요. 아, 저쪽으로는 가지 못하게 대나무로 해놨고, 아, 이 사이로 들어가야 되나 봅니다. 어, 저기는 티벳이나 네팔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풍경 같은데요. 어, 우리가 티비에서 볼 때 엘리베이터 산을 가기 전에 모습이 보이는 곳 같습니다. 여기는 그 사찰의 관계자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이렇게 대나무로 이렇게 막아놓은 게 좀 이색적입니다. 자, 저는 이쪽 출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양쪽에 거대한 돌을 세워놓고 돌담을 양쪽으로 쌓는데, 오, 이게 참 대단합니다. 어, 제 키 높이의 두 배 정도 높은 돌담. 어, 옆에는 아주 작은 꽃들이, 와, 정리가 잘 돼 있고요. 아, 여기도 들어가지 못하게 어, 대나무로. 오, 그런데 여기는 어, 철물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오, 이야. 자, 하늘 쪽으로는 어, 육각형 철물을 구조를 만들었고요. 그 아래 보면은, 오, 여기는 하얀 돌을 가지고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 놨는데요. 오, 이거는 무엇일까요? 궁금합니다. 설명서 없고. 자, 여기는, 와, 이 물소리가 어디서 나네요? 이게 먹는 물인가? 아닌 것 같은데. 자, 물소리만 고요하게 들립니다. 여기는 또 바닥에 돌을, 자, 위에는 노란 깃발, 돌 벽면에는 오, 다양한 그림이 있는데요. 오, 이거는 뭐야, 거꾸로 매달려 있는 듯한 그림이고요. 무엇을 뜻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긴 뱀들이 있어요. 오, 위에서 떨어지면은 밑에 뱀들이 늑대인가 쥐인가 코끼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 여기도 뱀. 오, 자, 돌을 가지고 어, 동물을 형성했고요. 그 줄을 타고 어, 떨어지지 않으려고 매달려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뱀들은 그 혀를 날름거리면서 어, 떨어지기만 기다리는 듯한 그런 그림. 여기도 뱀 그림이에요. 아, 이거는 무엇을 뜻할까? 죄를 짓지 말라는 뜻, 뜻인가? 참으로 알 수 없는 그림들이 무척 많이 그려져 있는데요. 자, 이곳을 지나 다시 돌로 쌓은 문을 들어가면은 바로 구조물, 철물 구조물 바로 앞에는 큰 돌이 있고 그 앞에는 철물 구조물이 있는데요.
천왕문이잖아. 천왕문이 삼 개 이십팔 천이니까 삼 개 이십팔 천을 표현한 거잖아.
네.
시각적으로 표현된 거죠. 그럼 이 표현들이 구간 구간 표현이 다리를 져서 다리를 건, 이, 그 물을 건너면 적멸세계, 전 생멸세계 딱 나눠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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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 이 표현들을 알면 이거 뭐 전부 다 그냥 다 알게, 그냥 깨어나게 돼 있어요.
자연석 돌을 어, 걸쳐놔서 다, 돌다리를 만들었고요. 돌다리 사이는 이렇게 S자형으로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 예. 아, 양쪽에 사천왕이 여기에 계시는군요. 네. 자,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곳을 통과하고,
용왕부터 시작해서 하늘까지 다 연결된 거다 이거지.
아, 예.
그리고 또 우리 인간 세계에서 저기 그, 그 다리를 건너가야 천, 천상을 가잖아요. 밑에 용왕이라는 소리.
네네네. 네. 아, 그러시네. 네.
용천이죠.
어, 순수한 그 자연에 있는 돌로만 만든 탑. 다른 사찰하고는 차별이 있는 듯 합니다. 아, 밑에는 이렇게 또 돌이 붕 떠 있는 듯한 느낌을 줬고요. 자, 이곳에 잘 정돈된, 어, 잔디 길을 따라 올라가면은 또 양쪽에 그 탑이 나타나고요. 어, 탑들은 전부 가공하지 않는 돌, 어, 돌탑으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 뒷걸음으로 이렇게 걸어가 보니까 탑과 함께 보이는 그림이 절경입니다.
오, 이 탑은 와, 이렇게 큰 돌을 갖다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하는 그런 궁금함이 나타나네요. 아, 여기도 돌로 된 탑 밑에 이렇게 또 성문을 만들고, 자, 여기를 통과해서 다시 돌탑들이 이렇게 나란히 세워져 있는 곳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와, 이게 돌탑도 올라갈수록 탑이 낮아지네요. 오, 여기는 한층, 단층. 어, 저기 볼수록 돌탑의 층수가 다르죠? 보세요. 와, 북한강 내려다보는 뷰가 아주 끝내줍니다. 와, 자, 이런 곳에 아주 특별한 사찰이 있다니. 제가 그 구리에 살면서도 이렇게 처음 와보는데 정말 장관입니다. 돌문을 통과하면은 오, 사찰이 나옵니다.
뭐 준재보살에 대해서는 알잖아요. 깨달아야, 깨쳐야, 그게 깨친 부처가 돼야, 부처가, 석가모니는 왔다가 돌을 닦아 부처가 됐잖아요.
예. 예.
돌 닦아 부처가 되는 걸 준재라 그래요.
아.
준재보살. 불보살이지. 이 몸이 전부 어머니 몸을 만들고 있는. 저 뒤에는 모자, 보관. 불보살은 보관을 서잖아.
예, 예.
이 보관에 아, 부처님을 모시잖아요. 그런 표현이에요. 저게 중요하죠.
아. 예.
보관은 직분을 표현하잖아. 자기 직업에 대한 그, 그 뭘 하는 직분, 소임을 말하잖아요.
네.
불보살은 나는 머리에 오로지 부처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런 직분만 알면 다 해결돼. 다들 직분을 몰라서 딴짓 하잖아.
인위적으로 뭐 만드는 것보다도 자연, 자연.
그래서 그런 거 갖고 관리. 음.
그건 이게 동영상 찍는 겁니까?
저도 불자인데 구리에 살면서 이거를 내가 오늘 처음 와봤어요.
음, 물, 물이. 그래요.
그리고 검색하다 보니까 하도 궁금해가지고 이게 도대체가 어떻게 생긴 거야 하고 올라와 봤더니 마침 스님이 저기서 지시하고 계셔가지고, 아, 아, 거의 비슷해요. <laughs> 채색하지 않는 그 자연 그대로의 그 목조 건물인데, 어, 나무가 오래돼서 바랜 색깔 그대로입니다. 백송이라 하죠. 귀한 하얀 소나무가 어, 계단 양쪽으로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어, 글을 표현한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대웅전 바로 밑에 어, 북한강변 뷰가 정말 절경입니다. 자, 이런 곳에 그 친자연적인 사찰 남양주 금선사입니다. 이 아랫부분에는 부처님의 양수가 있는 곳입니다. 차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전통자 죽. 안녕. 안녕하세요. 오, 가마솥 봐.
이거 아주 동영상 찍기 참 좋, 좋겠어요. 크지도 않고.